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우리나라의 농작물 북방한계선도 점차 북상하고 있죠. 백두대간 중턱 봉화에서 아열대 작물인 차나무를 시험 재배하는 데 성공해 새로운 소득 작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곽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특수 제작된 엘이디 배양실에서 식물 표본 배양이 한창입니다. 배양실 온도와 빛의 양을 조절해 반복 실험한 결과 적은 일조량과 낮은 기온에서도 견디는 차나무 품종 다산을 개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차나무 신품종 개발 연구가 시작된 지 삼 년 만에 최근 특허 출원을 마쳤습니다.
품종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또 육묘 시기를 단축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빠른 시일 내에 보급하기 위해 가장 또 적합한 방법입니다.
발아 초기부터 잎의 크기가 작고 두껍게 자라도록 배양함으로써 빛과 온도의 영향을 최소화한 겁니다. 차나무는 전남 보성과 경남 하동 등 연평균 기온이 십삼 도에서 십육 도인 남부지역에서 주로 자라는 아열대 혹은 온대 작물. 하지만 신품종 다산은 봉화 노지에서도 겨울을 이겨냈습니다. 연평균 기온 십 도 내외의 서늘한 봉화 지역에서도 겨울을 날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봉화군의 농가에서도 묘목 만 그루를 시험 재배하고 있습니다.
수목원에서 품종을 개발하고 또 지역 농가에서 재배하는 상생 협력을 통해서 우리 식물과 지역사회가 공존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백두대간 수목원은 또 항산화와 피부 미백 효과 등 유효 성분 연구를 계속해 차세대 지역 특화 작물로 차나무를 본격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KBS뉴스 곽근아입니다.
안동시가 전체 시민을 대상으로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만 육십일 세 이하 시민은 오는 이십이일부터, 만 육십이 세 이상 시민은 다음 달 중 접종이 시작되며 만 구천십 원을 본인이 내면 나머지 비용은 시에서 부담하는데 어린이와 청소년, 임신부, 만 육십이 세 이상 노인은 무료입니다. 영양군이 매년 서울시청 앞마당에서 열던 영양고추축제를 올해 온라인 축제로 전환합니다. 영양군은 오늘부터 사흘 동안 군청 앞마당에 설치된 스튜디오에서 각종 행사 프로그램을 유튜브로 방송하고 경북 농특산물 쇼핑몰 사이소와 연계한 영양고추 특판전도 실시합니다. 지금까지 안동에서 전해드렸습니다.